네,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에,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있었던 에, 그 우리 손해사정 업계 가장 큰 일이었었죠. 그 법조비리 수사가 시작이 되면서 손해사정 업계가 아주 발칵 뒤집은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다 정리가 되고 했지만은, 아, 뭐 기록을 남기는 의미에서라도 한번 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이전에 천구백팔십칠 년 소위 팔십칠 체제라는 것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장충체육관에서 대통령을 뽑던 것이 이제는 민주화가 돼서 이제 국민선거로 의해서 뽑기로 하고 결정을 해서 노태우 후보가 이제 처음으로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김영삼, 그 다음에 십 년이 지난 후, 어, 구십칠 년도에 김대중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 구십칠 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 이쪽 그 업계에서는 의정부 지청에서 그 판사들의 그 비리 문제가 한번 있었습니다. 에, 구체적인 것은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 너무 길고, 그래가지고, 어, 김대중 대통령이 철저히 수사해서 하여튼 밝혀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죠. 그러니까 깜짝 놀란 이제 박상천 당시의 법무부 장관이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서 얘기를 했겠죠. 그 당시 김대중 대통령에게 직보를 할 수 있는 말을 그 대답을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박상천 장관이었습니다. 가서 지금 이, 이 의정부 지청 관련을 지금 올해 너무 이렇게 수사를 해서 파헤치면 여러 가지 무슨 사정이 있고 문제가 있으니 저를 믿고 놔두십시오. 제가 바로 이 법조 비리는 아주 근본부터 뿌리 뽑겠습니다. 라고 이제 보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십칠 년이 지나고 구십팔 년이 들어섰는데 이제 봄부터 시작을 해서 그 법무부에서 전국 검찰청을 통해서 전국에 있는 검찰, 어, 조직에게 법조 비리를 이번에 엄벌해서 수사하라, 철저히 수사하라, 이렇게 이제 지시가 내려갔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제 뭐 각 지방검찰청들도 뭐 하는 일이 바쁘고 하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우물쭈물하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단호하거든요. 아주 뭐 철저히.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 군데서 이제 법조비리 수사를 해서 뭐 실적이 오르면 그것이 이제 공표가 되니까 이게 실적 위주로 가버리니까 이건 안 할 수가 없는, 전국에 있는 검찰에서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게 법조 비리라는 게 이제 그 소위 그 사건 브로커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뭐 소, 사건을 소개해주고 돈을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 그래 뭐 법조 이쪽 주변에서는 뭐 정말 없어져야 할 악이었었죠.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이제 그 이제 나중에 안 일이지만 그때 변호사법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이제 변호사법이 아주 굉장히 아주 단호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에, 변호사가 아닌 자가 금전을 받기로 하고 금전을 받고 해서 그 사건에 개입을 해서 소위 절충을 하거나 뭐 이런 변호사가 해야 될 일을 대신하는 경우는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법이 아주 그 벌금이 아주 셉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자기가 예를 들어서 그걸 통해서 뭐 이득을 취한 부분은 다 토해내야 되고 그것도 추가로 그만큼 더 벌금을 내야 되고 어, 막 이런 정도 상황까지 이제 갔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 그 당시 이제 변협에서는 이 자동차 보험, 이 손해사정사가 하는 일 중에 특별히 자동차 보험에 관련된 것들은 손해, 변호사들이 일을 다 뺏겨가지고 손해사정사들이 처리를 하기 시작을 하니까 자기네들 이제 시장이 이제 무너진 거죠. 그래서 변협에서 이걸 고민을 하고 있었던 중에 이제 변호사법이 개정이 되고 난 다음에 법조 비리 수사를 하라 하니까 이 전국에 있는 손해사정사들이 처리한 건을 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손해사정사가 한 일은 이 손해사정을 해서 평가를 해서 얼마라고 평가를 하면 이제 되는 일이죠. 그런데 일이라는 그렇지 않습니까? 하다 보면은 이 손해사정사들이 보험회사 직원하고도 어떤 그 사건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정리를 하려면 만날 경우도 생기고 전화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저쪽 변호사법에 위족이 된다. 왜? 손해사정사가 손해사정만 해서 넘기면 되지 왜 변호사 보험회사 직원을 만나거나 해서 절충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 의견 조율을 하느냐. 그건 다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래가지고 전국에 있는 손해사정사들이 무더기로 이제 잡혀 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막 그 자료를 갖다가 뒤지고 뭐 피해 이제 그걸 건을 가지고 피해자를 찾아가서 확인을 하고 막 모든 걸 해놓으니까 손해사정사 업계에서는 한 건이라도 걸리면 그 당시 상황에서는 자기가 그동안 처리했던 건을 탈탈 털리니까 그 당시 분당 집합체가 걸리면 잡혀 들어가면 분당 집 한 채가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손해사들이 업무를 중단을 하고 다 잠수를 탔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손해사정협회 회장이 이종화 회장이었었는데 이종화 회장도 결국은 털렸죠. 그래가지고 끝까지 이제 자기는 이건 아니다. 이래서 싸우겠다. 그러나 이제 결국 대, 그 법원에 가서 결국은 다 실형을 다 받고 또 벌금형이죠.
뭐 이종화 씨는 이제 그 이후에 또 몸이 안 좋아서 일찍 이제 돌아가실 일까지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손해사정 업계는 완전히 발칵 뒤집혀가지고 그동안에 그 법률 제정, 보험법 제정을 비롯해서 모든 법률 행위라든가 이런 부분 뭐 다시 재정비를 하고 수많은 난관과 이제 고난을 거쳐서 지금 이 시점까지 와서 이제 손해사정사 입장에서는 그거죠. 내가 손해사정사를 쓸, 손해사정서를 쓰면 그 내용에 대해서는 어차피 저쪽하고도 어느 정도 이게 조, 어, 조율도 해야 되고 서로 사실관계가 서로 확인을 해야 되지 않느냐. 서로 일방적인 주장을 해버리면은 서로 간에 나중에 가서 그거 가지고 법원으로만 가버리면은 이거는 모든 사건이 법원으로 갈 수 있는 적이 아니냐 이런 것도 있었고, 다, 다만 또 손해사정 업계에서는 손해사정사 외에 이제 보조인이란 직원, 직원들이 또 손해사정사 몰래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이제 발생을 하고, 또 손해사정사 입장에서도 어떤 경우에는 손해사정서, 사정서를 쓰지 않고 그냥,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막 이런 것들이 아주 종합적으로 아주 완전 인수분해 돼가지고 완전 정리가 돼서 아주 손해사정 업계가 뒤집어지면서도 또 밝아지고 하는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손해사정 업계는 아주 전과 후로 나누는 아주 엄청난 일이 예, 벌어졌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지난번에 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 이제 국가적인 일들, 고성산불이라든가, 그다음에 태안반도 기름 유출이라든가 포항, 네, 포항 지진이라, 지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국가적인 큰 재난에 이제 손해사정들이 이제 손해사정사들이 다 개입을 해서 처리하는 이런 이제 기초가 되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지요. 그 이후에 현재 이제 홍철 손해사정사 체제로 가면서 완전히 또 다시 손해사정사가 새로 거듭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손해사정 회관도 우리가 아주 갖고 있고, 아주 그 지금은 이제 각 그 요소 요소에서 손해사정사들이 그 관계 법령을 준수하면서 아주 정말 나라에도 기여를 하고 손해사정 업계에 아주 그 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op.